네, 안녕하세요. 타로 일 타 강사 타로마스터 호시입니다. 오늘은 타로 초보자분들을 위해 타로카드 칠십팔 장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딱 오 분 만에 타로카드 칠십팔 장에 대한 전체 개념을 잡아드릴 거고요. 가장 먼저 접하게 되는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부터 사원소로 대표되는 마이너 카드까지 꼭 필요한 내용만 준비했으니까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타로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타로 카드는 총 칠십팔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죠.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 마이너 카드 오십육 장, 이렇게 총 칠십팔 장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칠십팔 장의 타로 카드로 우리 인간의 내면을 깊이 바라보고 운세까지도 미리 점쳐볼 수 있는 점술 도구가 바로 이 타로 카드인데요. 우선 메이저 카드는 영 번 The Fool 카드부터 이십일 번 The World 카드까지를 말하는데요. 이 메이저 카드에 담긴 스토리는 우리의 사람 인생 이야기와 비슷합니다. 세상에 한 걸음 내딛는 시작의 순간부터 여러 세상을 다양하게 경험하고 뭐 사랑도 해보고 좌절도 해보고 그러다가 결국 자신만의 인생과 세계를 완성한다는 그런 이야기예요. 어, 이 타로 카드만 보시면 이게 무슨 그림이고 또 무슨 뜻인지 매우 낯설고 어려워 보이지만 이 타로 카드는요, 결국 우리의 인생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깊이 바라보고 조언을 해주는 도구가 바로 이 타로 카드예요. 자, 여러분, 타로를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 타로 카드는 우리의 인생 이야기입니다. 뭐 인생이 뭐 있나요? 우리가 늘상 겪는 게 인생이잖아요. 인생을 우리가 경험하듯이 쉽게 타로 카드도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 메이저 카드부터 특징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메이저 카드는요, 타로 카드에서 차지하는 의미 비중이 가장 크고 마이너 카드에 비해서 다양한 상징과 은유적이고 종교적인 메시지가 듬뿍 포함되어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너 카드에 비해서 공부 난이도가 훨씬 더 높고요. 또 수비학적 지식도 필요하고 이미지를 다양한 관점에서 해석하는 관찰력과 직관력 또한 필요합니다. 이 메이저 카드 스물두 장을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시면 뒤에 이어질 마이너 카드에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이 메이저 카드를 완벽 마스터를 하셔야 됩니다. 자, 이번엔 지, 수, 화, 풍 사원소로 대표되는 마이너 카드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마이너 카드는 사원소와 수비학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공부 자체가 불가능합니다. 그냥 그림만 외우다가 끝나버릴 거예요. 여러분, 고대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 다 아시죠? 아리스토텔레스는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우주 만물은 사원소로 구성되어 있다. 이 사원소는요, 물, 불, 흙, 공기를 말하는데요. 우리 세상과 우주를 만드는 근원적인 에너지를 말합니다. 우리 인간의 육체와 정신도 결국은 이 사원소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마이너 카드는 사원소별로 열네 장씩의 카드가 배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원소 곱하기 열네 장 하면 총 오십육 장의 구성입니다. 이 사원소의 특징을 이해하시는 게 마이너 카드 공부의 핵심입니다. 물론 수비학적 지식도 반드시 필요하고요. 자, 우선 타로에서 흙이라는 원소는 펜타클로 표현이 됩니다. 이 펜타클은 물질, 현실, 안정 이런 의미가 있고요. 에너지적인 측면으로 원소를 봤을 땐 정적이고 느리지만 오래 지속되는 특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물이라는 원소는 타로에서 컵으로 표현이 됩니다. 출렁이는 물의 움직임에서 보듯이 사람의 감성, 정신, 사랑 등을 의미해요. 그리고 음의 기운과 여성성의 에너지가 강한 원소가 바로 컵입니다. 그 다음 불이라는 원소는 완드로 표현이 됩니다. 불은 대표적인 양의 기운을 가진 원소죠. 그래서 완드는 열정, 일 등을 의미하고요. 그리고 불이라는 것은 순간적으로 타올랐다가 금방 꺼지고 또 금방 다시 타오르는 그런 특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순간적인 에너지가 매우 강하지만 지속성은 약한 에너지로 분류가 됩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공기는 소드라는 원소로 표현이 됩니다. 공기라는 에너지는 아주 가벼운 에너지죠. 금방 불어왔다가 금방 불어나간다는 이런 특징이 있듯이 순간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그리고 검의 강하고 차가운 이미지에서 느껴지듯이 이성, 냉정함이라는 의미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수화풍으로 대표되는 사원소의 특성과 핵심 의미를 알고 이 마이너 카드 오십육 장을 공부를 하셔야 리딩이 제대로 되실 거예요. 그냥 단순 키워드를 암기하고 단순 쓰임만 알아서는 고급 리딩을 절대로 하실 수가 없습니다. 반드시 타로의 원리를 제대로 이해하고 공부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타로카드 칠십팔 장에 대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추가적인 질문이라든지 궁금사항은 제 호시타로 홈페이지나, 어, 댓글로 말씀해 주시면 언제나 친절하고 자세한 답변 도와드리겠습니다. 저는 타로마스터 호시였습니다.